그럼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?
네, 얼마든지요.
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.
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요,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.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.
하지만
하지만 이젠 달라.
그댈 만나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. 사랑 열린 문, 사랑은 열린 문,
문.
사랑은 열린 문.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.
우리 함께 둘이서 함께 다 먹어볼까요?
뭐요? 샌드위치!
그 말 하라고 했네.
나하고 비슷한 사람은 처음이야. <laughs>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.
우리는
천천생연분. 잘 가라.
잘 가라 지난 날 아픔들. 이젠 돌아보지 않을래. 사랑은 열린 문,
사랑은 열린
문.
너무나 행복해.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.
우리 함께 정신 나간 소리 해도 될까요? 저랑 결혼해 줄래요?
더 정신 나간 소리 해도 될까요? 좋아요. <laughs>